탕수 도운 갈비하고.
그거는 지금 안 돼요.
왜 이렇게 안 되는 게 많아? <laughs> 그건 안 되는 게 많지 오늘? 오늘도 뭐 육육육의 저주를 받고. 안녕하세요, 슬아입니다. 오늘 갈 곳은 우공이산프로젝트 차이나타운에 있는 씬입니다. 오멘 시리즈 해야 되는데 음식량이 많기 때문에 요리가 대체적으로 중 아니면 대고, 중이 삼 인에서 사 인 정도 먹는 삼, 사 인 기준이라서 여기에서 고기를 세 개 먹기에는 무리가 많이 따릅니다. 그래서 아는 분한테 저 좀 도와주세요. <laughs> 그래서 그분이 대신 오기로 했는데 요리를 먹을 건 아니고 모처럼 한 분이 더 추가되는 거기 때문에 코스 요리를 먹을까 해요. 그 코스에 고기류가 세 개가 들어갑니다. 아, 주말에는 코스가 안 돼요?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이렇게 세 개 육육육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나타운 씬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된 거예요? 된 거예요?
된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음.
음.
이거 시킬게요.
네네네.
저희 장미로 두 명 먹을게요. 아, 주말에는 코스가 안 돼요? <laughs> 은근 기대하고 왔는데. 탕수 도운 갈비하고.
그거는 지금 안 돼요.
<laughs> 그건 안 되는 게 많지 오늘? 날이 그냥 아닌가 보네. 다시 도전. 오향장육 소자 하나 주시고, 어 이건 되죠.
예.
닭고기와 레몬소스 이거 소자 주시고, 그리고 사천탕수육 소자 하나 주세요.
예. 예. 이거 먼저 세 개 드릴까요?
음, 맛있다. 확실히 여긴 고기를 잘해.
내가 원하던 오향장육의 모습은 아닌데 장육 위에 잘 올려 먹어보자. 우선 고기, 고추도 하나 얹고. 아, 매워요? 아, 그럼 거부. 상큼하게 오이, 그리고 샐러리 먹어보자.
쩝쩝쩝쩝쩝. 오.
오이랑 같이 먹으면 되게 상큼해요.
자, 사천탕수육 먹어보자. 일반 탕수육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얼마나 매우려나? 음, 그냥 보통이다. 음, 하나도 안 매워가지고 고맙긴 한데 이 너무 안 매워서 사천인지 오천인지는 말 안 하면 모르겠어. 그냥 탕수육보다는 좀 더 바삭한데 둘 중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그냥 탕수육 시킬 것 같다. 오향장육이 짱인 것 같아. 있는 듯 없는 듯 밑에 깔린 소스도 마음에 들고 안 먹는 파 마늘이 좀 아쉽긴 한데. 아, 이 아저씨 아까부터 먹고 있었는데 가게 이름도 모르고 먹고 있었던 거야? 중화대반점은 프로그램 이름이지 그게 가게 <laughs> 이름. 아, 나 진짜. 오향장육 밑에 있는 소스를 좀 더 잘 섞어서 먹어야겠다. 아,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닭고기와 레몬소스 추천 요리라 시키긴 했는데, 아, 이런 거구나. 소스가 많아서 그런가? 뭔가 내용물이 덜 나온 느낌인데. 식초하고 레몬향이 되게 강하게 올라오네.
약간 레몬 탕수육인데. <laughs> 이게 신맛도 올라오면서 레몬 맛하고, 근데 고기가, 예, 고기가 닭고기, 부드러운 닭고기.
약간 그쵸?
그냥 이거 고기에다가 레몬 하나씩 올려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먹으면.
아, 뜨거워. 아, 그럼 레몬 향 제대로 올라온다.
어, 이거 완전 처음이야.
초, 식초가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아, 그래?
음. 그러니까 이거 올려 먹으면 맛있어.
원래
오늘 시킨 요리는 오향장육이 짱인 것 같아. 사천탕수육은 그냥 뭐 보통이고, 닭고기와 레몬소스는 소스 양을 줄이고 식초 양을 빼서 가볍게 나오면 훨씬 맛있겠다. 레몬은 어차피 올리기만 해도 향이 나니까 그냥 그대로 괜찮을 것 같고, 아님 뭐 레몬을 뿌려 먹게 하는 것도 방법일 수는 있겠다. 아, 배부르다. 끝.
이게 뭐냐면은 지금 그 영화 오멘 아시죠?
네. 음.
오멘 특집이거든요.
오메딕스요?
오멘 특집이라고 이게 지금 하고 있는 게, 예, 음, 음.
아, 지금요? 하고 있는 게? 영상 찍으시는 게?
육, 닭고기 육, 돼지고기 육, 소고기 육, 육육육.
아, 닭고기. 아, 고기. 아, 음. <laughs> 괜찮네.
그래서 오멘 특집. 여름에만 하는 거.
여름에 낭낭 아, 괜찮네요.
스태미너를 위해서. 어, 오멘 이런 느낌으로.
컨셉 가다가.
예. 아, 세 가지 잘 먹었습니다. 오향장육은 아, 고기 정말 추천합니다. 고기가 너무 부드럽고 두껍고 해서 여기가 고기 종류는 확실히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인정합니다. 사천 탕수육은 그렇게 맵지 않고 탕수육보다는 조금 바삭하고, 그리고 닭고기와 레몬 소스는 맛은 있는데 조금 어, 소스가 저한테는 좀 강하지 않았나, 조금 그 식초가 많이 들어간 느낌이고, 닭고기에 레몬을 올려가지고 먹으면 그 향이 잘 많이 올라와요. 근데 그 소스가 좀 강합니다. 기침을 할 수가 있어요. <laughs> 기침 조심. 아, 원래 이거 오늘 <laughs> 코스 요리 먹으려고 했는데, 아, 오늘 육육육 특집이라 그런가 왜 이렇게 안 되는 게 많아. <laughs> 오늘도 뭐 육육육의 저주를 받고, 그렇지만 굴하지 않고 세 가지 요 고기 요리를 먹었습니다. 잘 먹었고요. 다음에 또 시간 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슬라였습니다.